법사위를 통과하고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됨에 따라서 검찰청은 칠십팔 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시작과 몰락에는 정치검찰, 오직 친윤 친이대로 전락한 검찰권 오남용에 무수히 많은 폐해가 있었습니다. 윤석열의 입맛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없는 제도 만들어서 기소하고 한 사람의 인생을 절단내왔던 어두운 검찰의 과오를 이제는 청산해야 합니다. 그 중심에는 월성원전 사건, 김학의 출금 사건, 문재인 정부 통계 조작 사건 등 권력자의 의중대로 조작하고 왜곡한 수사와 무차별 기소를 등에 업은 검찰이 있다는 것을 이번 국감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반대로 명품백 수수, 양흥 공흥지구 개발 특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무혐의 티켓, 윤석열 석방 지휘의 중심에는 친윤 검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보안수사권을 포함한 수사권 일체를 검찰에 남겨줘서는 안 됩니다. 수사기소 분리가 완전히 에, 이루어져야 하는 이 검찰개혁 입법이 완수가 돼야 됩니다. 앞으로 어, 국감에서는 이러한 검찰개혁 입법이 제도적으로 제대로 어, 어, 만들어지도록 공소청법과 중수청법의 입법을 위해서 어, 어, 국감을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그것을 알리는 국감으로 가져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법제처는 이완규 어, 법제처장의 지난 내란 정권에 복무했던 이 법제처에 대해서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샅샅이 그 죄를 살피고 제대로 된 실체 그 부분을 확인하는 국감으로 가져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공수처에 대해서는 지난 윤석열 내란 수괴 구속 과정에서 있었던 이 국민의힘 측에서 계속해서 주장하는 이 수사권 관련해서 공수처가 제대로 된 수사와 구속을 통해서 이 내란 수괴 사건을 제대로 수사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알리고 공수처의 그 검찰개혁 일환으로 공수처를 어떻게 강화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법사, 법사위 국감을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아, 아, 밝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종합감사를 통해서 완전한 검찰개혁 그리고 올바른 사법개혁의 방향을 국민 여러분들께 알리는 그런 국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피감기관들이 그 완전한 검찰개혁과 올바른 사법개혁의 후속과제를 제대로 수행할 수 있도록 법사위에서 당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이십이 대 국회 법사위는 이러한 개혁과제 완수를 위해서 끝까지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하겠, 감사합니다.